오늘은 골다공증을 이겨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주제는 특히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다양한 방법으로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뼈 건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칼슘 섭취입니다. 칼슘은 뼈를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우유, 치즈, 요구르트와 같은 유제품뿐만 아니라 브로콜리, 시금치 등의 녹황색 채소도 칼슘이 풍부합니다. 식사 때마다 이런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우리 몸이 칼슘을 제대로 흡수하도록 도와줍니다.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비타민 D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매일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야외에서 햇볕을 쬐는 것이 좋습니다. 연어, 고등어, 계란 노른자와 같은 음식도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운동은 뼈를 강하게 하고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체중 부하 운동, 예를 들어 걷기, 달리기, 줄넘기와 같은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근력 운동도 매우 중요한데요. 이는 근육을 강화시켜 뼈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주 삼 회 이상 매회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운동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합니다. 흡연과 과도한 음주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담배는 뼈를 약하게 하고 골밀도를 낮춥니다. 과도한 음주 역시 골밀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 섭취를 줄이는 것도 필요합니다. 카페인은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 낙상 예방입니다. 골다공증 환자는 뼈가 약해져 있어 넘어지면 쉽게 골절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집안에서 넘어질 위험이 있는 물건들을 정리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하는 등 안전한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약물 치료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비스포스포네이트와 같은 골다공증 치료 약물은 뼈를 강화하고 골밀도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골다공증은 예방과 관리가 매우 중요한 질환입니다. 올바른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생활습관, 그리고 필요시 약물 치료를 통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한 뼈를 유지하여 활기찬 삶을 살길 바랍니다.